강종. 진짜 미친. 아, 자꾸 강종돼 이거. 아, 아, 아니 이번에 방송이 강제 종료됐어요. 아, 여러분 진짜 미친 거 아니야? 이번에 안 되면 진짜 안 된다. 이건 내가 나를 얼마나 억까하는 거냐. 빨리 들어가죠. 빨리. 나 지금 다 해서 답답해서 안 돼. 빨리 답답 빨리. 어, 드디어 됐어. 홀리 쉣. 드디어. 빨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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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Legends never die. 근데 조용해 이제. 노래 조용해. 아, 이건 뭐하는 새끼야. 안 받아. 자, 가차를 해볼까? 음, 안 받아. 자, 드디어 가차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모아온 건 삼 트럭 백오십 디얼킨 인연입니다. 이 상태에서 스택이 몇 개냐? 스택은 일단 네, 육십 층 넘습니다. 스택은 일단 육십이 층 되네요. 육십 층 정도 됩니다. 이거 한번 뽑으면 반천으로 종료가 나오는 거죠. 일단 반천으로 육십 층입니다. 자, 들어가 보도록 하자. 종료! 드디어 얻는 건가? 아니, 칠십여 층에서 콜레이 나의 꿀? 드디어 나도 콜레이를 얻었다. 우와, 콜레이다. 니 필요 없어 아직은. 일단은 여기서 단차를 해야 돼요. 라고 하면 안 되겠죠. 바로 뽑도록 하겠습니다.
자, 과연, 으, 제발 종료 한 번에. 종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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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종료라고. 아니, 종료라고. 왜 안 나와? 너 지금 나 화나게 할래? 야, 너 왜 이래? 나 화나게 할 거야? 종, 종, 씨! Fuck shit! I wanted you! Why I got you the fucking motherfucker catching? What the hell? Oh my god! I got a fucking five point point catching? Holy shit, the motherfucker. 우와! 여러분, 각청이 오돌이에요. <laughs> Holy mother. 이게 말이 되냐고. 영양야야여냐. 아, 진짜 이거 아니지. 아, 종려 확천입니다. 젠장을 맞아. 나를 끝까지 역할을 하는구나. 네. 나를 끝까지 종려가 억까를 하시고 있습니다. 제가 콜레 개꿀 나이스 개꿀띠. 음, 종려 안. 와리씨! Yes! Nice! 이득 버스. 아, 드디어 종업진 탈출입니다. 이때를 기다렸다. 종업진 난 탈출을 하였다. 아, 드디어 종려를 뽑았습니다. 드디어 나는 종업진 육백팔십 일 탈출했습니다. 아시겠어요? 아, 드디어 기모치 좋았다. 이대로 끝나면 안 되겠죠? 타이나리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타이나리 이걸 뽑을 수 있냐? 반천으로. 제 타이나를 뽑아야 됩니다. 아니요, 재료 안 모았어요. 모아야 돼요. 숨을 곳은 없어. 숨을 곳은 없어. 조용히 하세요. 가자! 타이나리 십 연차! 라고 할 뻔. 타이나리 이십 연차! 라고 할 어, 그래. 베넷은 나의 행운을. 잠만, 니 새끼 불운이잖아. 꺼져. 자, 삼십 연차 만에 얻는, 사십 연차 만에 얻, 오십 연차 만에 얻, 육십 연차 만에 칠십 연차만. 와! Yes! Nice! 이거지! 이거지, 이거지! 나이스! 음, 나는 다 했다. 부럽지? 부럽다 말해. 난 할 거 다 했어. 난 할 거 다 했어. 아, 드디어 타이나리는 종결이 됐습니다. 이 상태에서 남는 걸로 지옥의 문을 열겠습니다. 무기 가차입니다. 이 무기 가차는 이번에 반천 볼 수 있어요. 이십 층입니다. 이십 층 가능합니다. 십 차 만에 뽑는 마술. 음, 아니고요. 자, 여기선 천천히 갈게요. 보라색 나오면 스킵. 음, 스킵. 보라색 스킵. 스킵. 천장이냐? 어, 나, 자, 가자. 가자. 자, 타이나리의 전문은 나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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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나이스! Yes! Yes! 하하우! 이게 바로 비틀기 권법, 볼케스 무빙. 아시겠습니까? 내가 오늘 성공했다. 음. 이거지. 나 오늘 성공했어. 막 발 뻗고 잘 거야. 난. 아, 호호, 이게 가차지. 하하하. 나이스. 나는 이제 존버해야지. 여러분들은 존버하지 마세요. 아시겠어요? 콜레이 몇 돌이지? 이러면 일단 피슬은 필, 풀돌이거든요. 는 아니고였고요. 어? 풀돌이고요. 이제 피슬 풀돌 됐고 콜레이는 사 돌파 했습니다. 일단은 콜레이 돌파 중에서 좋은 돌파가 이 사 돌파이거든요. 콜레이 돌파 중에서 사 돌파 원마 육십 증가. 콜레이 제외 모든 캐릭터가 원마가 육십이나 증가합니다. 이 말의 뜻은 타이나리랑 같이 쓸 수 있고 야에미코랑도 같이 쓸 수 있고 융해 가문은 모르겠고 일단 타이나리 이득 보고요. 파티의 범용성이 더 늘어나게 됩니다. 콜레이는 이거 하나만으로 콜레이는 먹고 살 수 있어요. 원마 육십 포인트 증가하는 거. 이번 풀 덱에 반드시 들고 가야 할 필수 돌파 요소이기 때문에 반드시 콜레이를 사돌파하면 정말 기분이 기모찌해지겠죠.
일단은 콜레이는 뽑았으니까 됐고, 타이나리 어딨냐, 이, 이 수인 새끼 이거. 어, 넌 이거 버려 이거. 어, 너, 너, pay for shit, the motherfucker. Holy shit. 와, 비틀기 권법으로 뽑았습니다. 일단은 타이나리 전무를 뽑았는데, 이 타이나리 전무를 보면은 모든 원소 피해 보너스 십이 퍼센트는 이건 좋은 옵션입니다. 좋은 옵션인데 밑에가 제일 중요해요. 원소 mastery 수치의 백육십 퍼센트만큼 피해 증가 효과가 있습니다. 가하는 피해 증가입니다. 원소 mastery 백육십 퍼센트만큼 증가한다는 이 어마무시한 뻥튀기 권법을 들고 있기 때문에 융해가무랑도 자주 쓰이고요. 이 타이나리랑 아주 찰떡인 전무이죠. 융해가무랑 같이 쓰는데 단점이 뭐냐면은 이 사냥꾼의 길은 치확이 사십사 퍼센트 올라가는 대신에 깡공력이 오백 정도 됩니다. 오백 후반 정도밖에 안 돼요. 깡공이 굉장히 낮습니다. 대신에 원소 mastery 수치의 백육십 퍼센트 하는 가장 큰 뻥튀기를 해주는 그런 씹사기 무기이기 때문에 융해가무랑 쓰기에 가장 적절한 무기 중 하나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와, 머링. 아, 일단 융해가무 성유물, 악단 성유물 세팅에 원마 팔십 포인트 증가하는 것도 있고, 원소 이거 사 세트의 피해 증가 삼십오 퍼센트에다가 이거 백육십 퍼센트 떵뻥튀기에다가 어 하면은 어, 원마 어, 올리 아 뭐야 이제 이렇게 바뀌었네. 이제 이게 풀 원소 피해 보너스가 나왔기 때문에 캐릭터 화면창이 조금 올라간 게 보이죠. 이 원소 mastery 설명창은 물음표 창을 이렇게 압축해서 보여주는 게 보이고요. 일단은 제가 사냥꾼의 길을 꼈을 때 지금 치확이 구 점 육 퍼센트 사십사 퍼센트 증가하면은 삼십오 퍼센트 올라가니까 삼십오 퍼센트 올라가면 치확이 무려 구십오 퍼센트가 됩니다. Holy shit! 구십오 퍼센트 치확에 지피 이백이십일 퍼센트에다가 원마 백십칠 뻥튀기에 원마 백육십, 카피층 백육십 퍼센트. 기머리예요 아주 그냥. 융해가무 성공. 일단은 배 아프신 분들도 계실 텐데, 네, 배 아프시고요. <laughs> 괜히 모험다.
모험단 출발!
아, 출발. 각청, 어, 풀돌, 아, 각청 오돌 좋았다. 음, 이 정도면 좋은 각청 돌파야. 나는 성공했다 생각해, 내 가차. 아, 네, 일단 활 만렙 만들면은 구십 퍼센트가 넘습니다. 아, 너무 신났어요. 콜레이 다 돌파에다가 아주 그냥 이거 너 콜레이 좋은 무기 껴줄게 이거. 어? 이 비례 그거 낄래? 이거 요임이야. 이거 새끼 버리고 이거 네가 껴라. 오, 정말 아름다운걸? 아니지, 이거 껴야지 이 멍청아. 그렇지. 콜레이는 이거랑 끼면 좋습니다. 종탄노를 껴준 다음에 사 파티 원마 백을 올려주고, 심지어 사돌파에다가 파티 육십 올려주고, 심지어 여기다가 또 원마를 올려준다고?
이거는 가케다. 개씹 가케를 만들어 버렸습니다. 일단은 제가 일단 할 숙제는 하남자트가, 네, 하남자 맞습니다. 일단은 제가 일단 해야 할 숙제는 콜레이랑 타이나리랑 타이나리 전무랑 키워야 되겠죠. 종려도 키워야 되고요. 우리 종리 어딨어? 돌킹킹킹킹 형님 어딨어? 호무두 꺼져. 어, 넌 이제 이거 껴. 갓 돌킹킹킹킹으로 만들어 버렸다. 심지어 나는 천암 세트도 있다 이 말이야. 어? 어딨어? 그래, 이거 종려 거지 이거. Wow, holy moly 종려 쉣 하고 이것도 종려 거지. 이것도 이것도 종려 거지. 다 꺼. 이것도 종려 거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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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력이 없나? 어, 어, 체력, 체력, 체력 어딨어? 체력, 체력 어딨어? Give me 체력. 있지? 니? 어, 이거 끼면 돼. 괜찮아. 천암 체력 있지. 여거 체력 있지. <laughs> 개씹 게이로 만들어주마. <laughs> 아, 개씹 게이다, 개씹 게이. <laughs>
개화꽃을 사서 좋은 술을 가지고 옛 친구와 거리를 가고 싶.
아, 미쳤다, 미쳤어. 일단 치왁둑을 껴야 되기 때문에 천암은 치왁둑을 끼겠습니다. 일단 천암 치왁둑 끼면은 체력 챙기고 치왁 챙기고 치피 챙긴 개씹 괴물 종류를 만들었습니다. 바피증이 있어야 딜이 올라가는데 이러면 천암 사세트를 못 챙기지만 천암 사세트를 안 챙기고 딜을 챙긴다 하면은 여기다 왕실을 끼면 되겠죠. 일단 제가 왕실 성유물이 보면요, 어, 일단 깃털 왕실 성유물 중에 있고요. 종려 거. 음, 대가리에 종려게 있어요. 네, 종려 거예요. 보이시죠? 체력에 종려 거요. 네, 왕실 껴주면은 완벽한 천암 이 세트, 왕실 이 세트 종려를 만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성배를 바꿔야겠죠. 네, 바꿔야 됩니다. 바피증으로 바꿀게요. 바피증. 나 너무 신났어요 지금 여러분들. 나 너무 신났기 때문에 이해해 주시고요. 이거 방 바꿔주시고요. 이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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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w, wow, holy moly 종려 건데 안 끼고요. 어, 이것도 좀 확실히 종려 건데 안 끼고요. 이거, 이거 끼겠습니다. 노엘 엔티얼 꺼지시고요. 아, 우리 노엘한테 그러면 안 되지. 미안합니다. 어, 체력 천암이 없네. 이러면은, 아, 이러면 왕실을 다른 데에서 타협을 봐야 되네. 어, 이러면 어쩔 수 없다. 천암을 buy가 아니라 이걸 끼는 게 맞다. 일단은 네, 이대로 세팅을 하고 가겠습니다. 딜은 안 나오는데 쉴드량이 장난 아니기 때문에 일단 종려도 키우고 콜레이도 키우고 타이나이도 키우는 아주 행복한 원신 생활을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오늘 영상은 컨텐츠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다음에는 아야, 나 수메르 내가 혼자 할 거야. 나 수메르 영상 안 찍어. 나 수메르 혼자 할 거야. 내 수메르는 혼자 할 거니까. 네, 오늘은 가차쇼까지만 보여드리도록 하고 저는 이만 가도록 하겠습니다.
기사와 귀족의 예절은 일맥상통해.
일단은 제 가차쇼를 보신 분들 모두 수고하셨고요.
기사의 예절은 허례허식을 단순할 수
저는 행복한 꿈을 꾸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푸바하십니다. 아, 너무 기분이 좋다. 어.